이때 x값도 구했나요?
네.
뭐야?
지금 안 보여요.
안 돼요. 찾아내. <laughs> 어디 있어?
5랑 4랑
네.
혹시 마이너스 1이요.
5하고 마이너스. 근데 원래 이게 최대 최소 구하면 얘랑 얘가 나오면 안 되는데? 혹시 k를 따로 적었나요?
네.
마이너스 k라고 적었니 혹시?
네.
그러니까 한쪽에 식 몰아놓고 는 마이너스 k 해가지고 나온 게 얘인 거야?
네.
이렇게 가르친 적은 없는데 뭐 이렇게 풀었다고 하니까 이렇게 합시다.
정한이가 이렇게 가르쳤어요.
알았어. <laughs> 그러면 얘랑 얘를 연립했다는 소리잖아.
그럼 할 말이 없네.
<laughs> 그치? 이 정하냐 진짜. 아니, 처음 배울 땐 자, 그냥 할게요. 자, 지금 요놈 그린 거지 지금.
네.
근데 요놈은 아직 안 그렸지.
네.
얘는 y는 마이너스 k라고 하는 일자 식이야. 그 식을 어디다 그려야 되냐고 물어본 문제인 거예요. 됐나? 0 집어넣으면 답 얼마 나와 이거? 얘 식 구해놨잖아요.
음.
이거 0 집어넣으면 답 얼마 나와요?
프라임에다 집어넣어야 돼요?
아, 원래 식. 미분하지 말고.
음.
0 넣으면 얼마?
1이요.
그냥 0이죠?
네.
맞지? 다 X 다 들어있잖아. 0 넣으면 다 0이지. 맞지? 0 더하기 0 더하기 0은 0이니까요. 맞지?
K는요?
어?
K는요?
아, K는 이항 했다며.
아.
이항 했다며. 그치? 얘만 봤을 때. 그치? 맞지? 0 넣으면 0이지? 0 넣으면 0이에요. 그래서 여기다 0 딱 이렇게 넣어보면 여기 0,0 지나가는 놈이네, 이놈. 그치? 그러면 이렇게 좌표가 되겠네. 0,0 지나가니까. 맞지요? 맞잖아요. 자, 이 그림 상태에서 자, 지금 뭔 상태 만들어야 돼? 한 개 양실근과 두 개 음실근 나오게 선을 그려야 돼. 맞지? 요 녀석이 그냥 X 안 날려고 그냥 이렇게 생긴 직선이잖아. 그치? 이렇게 딱 그을 거야. 그을 건데 두 개 양실근 나오게 선을 긋고 싶어. 어디다 그려야 돼요? 자, 여기다 그리면 답 하나밖에 안 나오는데요. 여기다 그리면 답 세 개 맞긴 맞네. 근데 음이 두 개 떴네. 이해되나?
음.
여기다 그리면 어떻게 돼? 양 두 개 맞지? 이해됐나?
음.
양 두 개 만들라 했으니까 여기다 그려야지. 오케이? 됐어요? 이해가 된 건가? 그러니까 y는 마이너스 k라고 하는 작자가 이 사이에서 그려져야 된다는 소리 하는 것이다. 오케이?
음.
0하고 마이너스 100 사이에 얘가 끼면 되겠네. 이해됐습니까?
음.
그렇지. 그러면 마이너스 k라고 하는 작자는 뭐야? 0보단 작아야지. 아래쪽에 있으니까. 0보단 얘가 작아야지. 오케이. 됐지? 그 다음 마이너스 100보단 커야지. 자, 얘를 푸시면 되는 거예요. 됐나요? 전부 다 마이너스 곱하면 k가 뭐다라고 깔끔하게 나오겠지?